네, 안녕하세요. 월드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유경이라고 하고요. 반갑습니다. 자, 코인 계속 어, 월드코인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상황이었는데 저는 요 라인을 뚫고 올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여기서 막혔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뚫고 나면은 또 여기에서 저항 라인이 있기 때문에 저항 라인 세네 개를 뚫어야지 여기 라인을 뚫고 급등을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렇게까지 진행이 안 됐습니다. 일단은 어, 비-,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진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 여러 뭐 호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거는 사실이에요. 사실이고, 어, 다른 플랫폼이나 이런 것들 들어가는 거랑 그다음에 브이씨에서 투자하는 거, 그다음에 뭐 등등 있었고, 이제 악재 같은 경우에는 뭐 해외에서 인도네시아랑 또 다른 그 어디였죠? 아프리카 대륙의 어떤 나라, 이런 또 두 개 나라에서는 이제 영업이 정지가 당합니다. 영업 정지를 당하고 그 이유는 이제 뭐 홍채 인식에 대해서 조금, 어, 개인정보가 팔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려를 해서 영업 정지를 당해서 악재가 껴있긴 합니다. 악재가 껴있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월드코인 자체로만 봤을 때는 상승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코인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우리는 두 가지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이 월드코인에 대해서 조금 높은 가격으로 들어가셨다, 내가 물렸다라고 한다면 요거를 지금 당장 탈출하겠다라는 생각은 버리세요. 왜냐면 지금 당장은 지금 추세가 꺾여서 더 내려갈 예정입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더 떨어지고 나서 반등을 하기 전에, 반등을 하기 전에 여기 라인에서 이제 매수를 진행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요 월드코인에 대해서 이제 지속적으로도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월드코인을 이 윗부분에서 물리셨다라고 한다면 저를 한번 믿어주시고, 어, 월드라고 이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 알, 뭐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물려 계신다면 탈출 전략을 세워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물리셨다라고 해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셔라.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을 수밖에 없는 부분 중에 하나가 월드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월별로 봤을 때는 여기가 저점입니다. 저점이고 지금 더 낮습니다. 지금 완전 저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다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갈 일만 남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잡고 지금 들어가신다고 했을 때 이제 육백 퍼센트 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높은 코인이에요.
이런 코인을 들어가시는 게 굉장히 뭐 나쁘다라고는 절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다만 지금 타이밍이라든지 이런 게 안 좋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 당분간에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하락했을 때 매집을 해두시는 게 좋다. 매집을 해두시는 게 좋고, 이제 코인이 다시 활활 타올랐을 때 월드코인으로 여러분들이 대박을 칠 수도 있는 거죠. 왜냐면 나는 밑에서 계속 매집을 해놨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장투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장투로 넘어가시면 좋고, 이게 아까 더 말씀드렸지만 내려간다고 했어요. 내려간다고 했고, 이 내려갔 다음에 올라가는 거를 나는 잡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단타로 들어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장투로 가야 돼요. 장투로 가야 됩니다만 여기에서 나는 추가 수익을 얻고 싶다. 그러면은 더 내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반등하기 전에 여기서 똑같습니다. 원리는 똑같아요. 매수하는 건 타이밍이 똑같거든요. 근데 이제 매도 타이밍이 다른 거죠. 그래서 나는 여기서 하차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하차해서 수익을 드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단타든 장타든 여러분들께 필요한 거는 수익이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거나 단타, 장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으시거나 어, 최대 수익 타점을 받고 싶거나 완전 무료로 정보 받아보실 분들이 계시다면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문자메시지 월드라고 남겨주세요. 불장 대비 정보방 새로 운영을 진행하고 있어서 스무 분만 새로 들어오시면 이 분들에게는 정보를 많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라는 건 저희 월드뿐만이 아니라 다른 정보도 포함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나는 월드만 알고 싶어 라고 한다면 문자 월드라고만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저희 정보방이 어떤 식으로 어, 돌아가고 있, 있고 여태까지 레퍼런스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를 안내 드릴 텐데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삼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삼월 십팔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십팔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어, 칠십사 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백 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삼십육 퍼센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십일 일까지 쟀을 때 약 사십팔 점 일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삼월 십구일 날 불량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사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육백 원까지 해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해서 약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이십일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이백사십 원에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이십 일 날, 요때가 이십 일이에요. 이십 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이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이십삼 점 육육 퍼센트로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